열일곱 살 교복 입은 소녀가 법정에 서서 이렇게 외칩니다.
나는 왜놈에게 굴복하지 않는다. 언젠가 너희는 반드시 망할 것이다.
오늘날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아는 이름, 유관순. 그런데 말입니다. 놀랍게도 해방되기 전까지 신문 어디에도 그녀의 이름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무명의 소녀가 독립운동의 아이콘이 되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왜 지금까지도 그녀를 기억해야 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진짜 이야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1902년 충청남도 천안에서 태어난 유관순. 오남매 중 차녀였던 그녀는 영명학당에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16살이 되던 해 미국인 선교사의 추천으로 이화학당에 입학, 서울 기숙사 생활을 하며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죠. 하지만 곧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사건이 터집니다. 1919년 전국을 뒤흔든 30일 운동입니다. 서울 학생들의 만세 시위에 이화학당 학생들도 뛰어듭니다. 학교가 강제로 휴교되자 유관순은 사촌 언니와 함께 고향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1919년 4월 1일 충남 천안 아우내 장터. 장터에 모인 군중은 3,000명. 태극기를 흔들며 목청껏 외칩니다.
대한독립만세!
그러나 일본 헌병의 총칼은 잔혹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그녀의 부모가 현장에서 목숨을 잃고 맙니다. 17 소녀의 눈앞에서 부모가 쓰러지는 순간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유관순은 체포됩니다. 그리고 재판정에서 일본인 판사가 묻습니다.
다시는 독립운동하지 않겠다고 맹세할 텐가?
그러자 그녀는 외칩니다.
나는 왜놈에게 굴복하지 않는다. 언젠가 너희는 망할 것이다.
그날 17살 소녀는 법정을 뒤흔들었습니다. 그리고 법정 모독죄까지 더해져 징역 5년형 서대문 형무소로 보내지죠. 옥중에서도 그녀의 투쟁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1920년 3월 1일 수감자들과 함께 대한독립만세를 외쳤습니다. 그 결과는 혹독한 고문, 손톱이 뽑히고 몸은 만신창이가 되었지만 그녀는 끝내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1920년 9월 28일 유관순은 옥중에서 순국합니다. 향년 17세, 죽음의 원인은 지금도 논란입니다. 고문치사, 후유증? 혹은 일본 헌병들의 폭행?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시신은 끝내 제대로 남지 못했습니다. 훼손설, 일곱 토막설, 감회장설. 이야기가 너무 잔혹해 전설처럼 전해졌지만 사실 확인은 불가능합니다. 분명한 건 현재 유관순 열사의 묘는 초혼묘, 즉 시신 없는 기념묘라는 사실입니다. 1962년 정부는 건국훈장 독립장을 수여합니다. 2019년 3.1운동 100주년 기념식에서는 최고 등급인 건국훈장 대한민국장을 추서했죠. 17살 소녀는 이제 대한민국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왜 수많은 독립운동가 중 유관순만 이렇게 부각된 걸까요? 당대 기록을 보면 그녀는 무명의 한 학생이었습니다. 1945년 광복까지 신문 어디에도 이름조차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1947년 갑자기 신문에 등장합니다. 누가 그녀를 발굴했을까요? 바로 이화학당 인사들입니다. 박인덕, 신봉조. 문제는 이들이 일제 말기 친일 행적을 남겼다는 겁니다. 즉, 친일 세탁을 위해 유관순을 건국의 아이콘으로 띄웠다는 의혹이 제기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건 그녀의 희생을 깎아내리는 걸까요? 아니면 진실을 직시해야 하는 걸까요? 박은식의 기록에 따르면 3.1운동으로 목숨을 잃은 사람은 7,500여 명, 부상자는 1만 5천 명, 구금자는 4만 6천 명, 그들 모두가 독립운동의 영웅이었습니다. 그 중에는 이름조차 남지 않은 사람도 수천 명. 우리는 유관순을 기억하는 만큼 그 수많은 이름 없는 이들도 기억해야 하지 않을까요? 유관순은 분명히 한 소녀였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용기는 역사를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 그녀와 함께 독립을 꿈꾼 수많은 이들의 희생이 바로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든 것입니다. 17 소녀 유관순.
그 이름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그녀 곁에 수많은 이름 없는 영웅들 또한.